안녕하십니까. 오늘 간담회 진행을 맡은 기획홍보실 홍보담당 김판국입니다. 네, 오늘 간담회는 민선 육 기 고길호 신안군수님 취임과 더불어 신안군과 언론사 간 소통 및 협력을 통해 상호 발전 방안을 도모하기 위해서 갖게 되었습니다. 진행 순서는 국기에 대한 경례, 군수님 인사 말씀, 건의사항, 폐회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바로 이하 의뢰는 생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아주 바쁘실 텐데도 어, 특별한 내용도 없이 이렇게 한자리에서 이렇게 접하게 돼서 한편으로는 죄송한 말씀도 어, 드리고 싶고, 또 앞으로 이제 군정에 대해서도 좀 충고를 좀 해 주셨으면 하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또 협조를 좀 크게 좀 부탁드리고 싶어서 어, 자리를 함께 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그보다도 우선 예, 먼저 우리 군정에 대해서 또 납도로 형성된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 예, 각별한 관심을 가지시고 국민들의 어떤 예, 생물 예, 현장을 여러분이 좀 샅샅이 잘 알고 계시는 기자님 여러분들의 협력이 앞으로 사 년 동안의 군정을 수행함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어, 우리 군정에 대해서 여러분의 이 따뜻한 애정 어린 이 판단과 또 비평 또 아니면 이 조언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에 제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느냐라는 그 평가를 솔직히 이, 이번 취임식에 보였듯이 저는 그런 이, 아주 과분한 칭찬이라도 사 년 뒤로 받고 싶다는 그 심정으로 임하고 싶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와이드뉴스의 강효근입니다. 그 제가 궁금했던 것은 보통 이렇게 군수님의 당선이 되시면은 인수위를 구성을 하십니다.
네. 아, 예.
근데 우리 군수님께서는 그 인수위를 구성을 않고 군수님 혼자서 이렇게 업무보고하고 실과 업무보고를 끝냈었습니다.
네. 예, 예.
어, 민선 삼 기 때 워낙 그 군수님을 그 하셨기 때문에 업무 파악을 잘 하셔, 하신 어떤 자신감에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은 어떤 이거에 대한 별도의 어떤 이유가 있으신지.
예, 그동안에 그 우리 신안군에 특히 원로 되신 분들, 공무원 출신들, 이분들한테도 많은 지적을 좀 받은 바 있습니다. 그 양면성이 좀 있었습니다. 어떤 한쪽에서는 이분들은 아, 역시 좀 그 과분한 이 평을 좀 받은 적이 있는데, 역시 이 고군수가 좀 잘 보고 방향을 잡은 것 같다, 이런 쪽이 또 한편으로는 원로 되신 분들은 그래도 신안군의 미래를 위해서는 짚을 건 분명히 짚고 말하면 정리하고 넘어갈 것은 넘어가야 된다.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이 두 가지 그 내용을 가지고 저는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쪽이 옳다고 저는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걸 병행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가졌고요. 원천적으로는 저는 이 아까 말씀을 거기서 생략을 했습니다만은 이 남다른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 군 행정이 클린돼야 된다. 정말 맑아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맑아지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에, 그동안에 감사 형식이라든가 뭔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게 되는 이런 관계가 됩니다. 행정을 정리를 하려고 되면. 이게 상당히 고민스러웠습니다.
네, 광주일보 이성근 기자입니다. 그게 지금 신안군청 안밖에서 초관심사입니다.
예.
이 정부가 바뀌면 정부나 지방이나 제일 논란이 되는 게 인사 문제인데 이 신안군도 예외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예, 예. 예.
지금 그 신안군청 공무원 또는 밖에서 어떤 관심사를 보이냐면은 과연 이번 인사가 감정이 동반된 수직 인사인가 아니면은 적재적소적인 수평 인사가 이루어질 것인가.
예. 예. 군정에 대해서 방향을 자세하게 설명해야 되는 욕구가 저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감을 얻어내야 협력을 얻는 것이지, 이 감정적인 인사 이 부분은 왜 제게는 필요 없는 내용이 되냐, 또 수평 인사도 왜 제게는 필요가 없는 인사가 되냐. 그래서 이번에는 내 개인적으로 인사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때는 어려운 입장이기 때문에 직원들과 모든 세세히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했죠. 그래도 결국은 불만이었습니다. 했는데 이번에는 솔직히 이 인사 내용을 가지고 직원들한테 백 퍼센트를 다 코드를 맞추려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백 퍼센트를 못 맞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차피. 그래서 어차피 그럴 바에는 사 년 동안 내가 일한 쪽으로 가야 되겠다. 일한 쪽으로 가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감정 가진 사람도 일할 수 있는 내 코드에 맞아갖고 이 일을 맡기면 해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사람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전자결재를 안 씁니다. 지금 그 결재를 통해서 대화를 나눠보고 결재 내용을 가지고 대화를 나눠보고 어, 서로, 서로 교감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일한 쪽으로 인사를 이, 하는데 예, 직원들을 지금 판단을 하고 있다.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필요하겠는가, 어디에는 누가 필요하겠는가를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감정으로 한다면 인사 진즉해버렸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인사해버려도 감정 갖고 하다가 진즉해버렸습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평소에 여기서 팔 년 동안 지켜보고 있습니다. 해외 여행 한번 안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켜봤는데 누가 내 편이고 누가 내 편 아니고 누가 중립지켰고 말판에 가서 왔다 갔다 하고 편 다 알고 있습니다.
전남매일 임주일 기자입니다. 저희들이 정작 궁금한 것은 어, 인사 단행 시기, 그러니까 신안군 발전과 안정을 위한 인세 단행, 인사 단행 시기 그리고 방법, 그리고 또 합리적인 조직 개편안 있으시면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한꺼번에 인사를 하는 것은 상당히 무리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부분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필요한 부분부터 이, 이 배치를 시키면서 이 제가 보는 관점에서 방금 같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익사해서 해결을 해야, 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에는 이 한꺼번에 해놓고 보니까 개인의 입장을 많이 세세히 관찰을 못한 오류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관급은 먼저 하고, 그리고 시차를 둬서 사무관들하고 배치된 그 내용을 보고 성격이나 업무 추진 능력이라든지 이런 관점에서 보완적인 인사로 그 유급들을 배치를 하고 그 이후 배치를 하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한꺼번에 하려다 보니까 어, 말하면 한 실과에서 근무하는 이 조직원들끼리도 서로 이 안 맞는 그런 시스템이 안 맞는 그런 입장도 있고 그래서 어, 세, 세세한 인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이번 같은 경우는 예, 여러 가지 그 우려하시다시피 그런 문제점이 우려할 만한 문제점을 예, 한꺼번에 해소할 능력은 제게 없어서 부분 인사를 통해서 섬세하게 좀 들여다보면서 이 배치를, 이 실수 없는 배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 공무원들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예, 제가 보는 관점에서 안정적인 조직이 될 때까지는 최소한도 세 번 내지 네 번 이상의 예, 인사가 있어야 보완이 될 것 같다. 미묘한 어떤 이 소절한 생각을 가지고 군정을 맡았습니다만은 여러분께서 넓은 해락으로 받아들여 주십시오. 또 이해를 많이 해주시라는 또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